자, 간단히만 보시면 됩니다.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상고심 판결의 파기 이유가 된 사실상의 판단도 기속력을 가지느냐? 가지죠. 자, 상고심 판결의 파기 이유가 된 사실상 판단도 기속력을 가집니다. 당연합니다. 상고심으로부터 사건을 환송받은 법원은 상고법원이 파기 이유로 한 사실상 및 법률상 판단이 기속되느냐? 원칙적으로 당연히 기속되고, 이때 기속적 판단의 기초가 된 증거관계의 변동이 생기지 아니하였음에도 하급심이 상급심 판결의 파기 이유와 달리 판단했다. 그 하급심 판결 위법하냐? 위법합니다. 자, 한번 읽어보죠. 자, 법원조직법에 대법원의 심판에서 판시된 법령의 해석은 당해 사건에 관하여 하급심을 기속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자, 구법원조직법에서 그랬다는 거고, 현행 법을 보죠. 상급 법원의 재판에 있어서의 판단은 당해 사건에 관해 하급심을 기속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읽어보시면 상고심 판결의 그 파기 이유가 된 사실상의 판단도 기속력을 가지는 거예요. 상고심으로부터 사건을 환송받은 법원이 상고법원이 파기 이유로 한 사실상 및 법률상 판단에 대해 심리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증거가 제시되어 기속적 판단, 기속적 판단의 기초가 된 증거관계의 변동이 생기지 않는 한 그 판단에 기속된다라는 거고, 그런 증거관계 변동이 생기지 아니하였음에도 하급심이 상급심 판결의 파기 이유와 달리 판단했다? 그 하급심 판결은 파기 판결의 기속력에 관한 법리를 위반한 위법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증거관계의 변동이 생기지 아니하였으면 기속되어서 다른 판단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한정적극이죠. 증거관계의 변동이 생겼다. 그러면 기속되지 않는다라는 건데, 증거관계의 변동이 생기지 아니하였다면 원칙적으로 기속된다라는 겁니다. 자, 간단히 정리해 주시죠. 마치겠습니다.